오트밀 스콘을 만들 거예요. 오늘은 특별히 네이처스참의 코코넛 밀크 식물성 연유를 활용해서 스콘을 만들 거예요. 비건 인증이랑 할랄 표시. 스콘 재료를 소개할게요. 우선은 네이처스참 코코넛 밀크 식물성 연유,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그리고 소금, 그리고 코코넛 밀크, 그리고 오트밀 가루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사용해서 스콘을 만들 거예요. 텍스처가 기존 연유랑 큰 차이가 없어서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아요. 따뜻하게 데워놓은 코코넛 밀크를 한 10ml 정도 붓고 베이킹 파우더 넣고 소금 살짝. 네이처스참 코코넛 밀크 식물성 연유랑 코코넛 밀크 섞은 거를 이제 가루에다가 붓습니다. 그다음 열심히 섞으면 됩니다. 우유나 두유? 그런 액체 재료랑 올리고당이나 설탕 등의 당류 대신에 연유가 들어간다고 이해를 하면은 좀 쉽게 이게 적용이 되더라고요. 아까보다 다르죠, 확실히. 질척한 느낌이 없죠. 상온에 10분 정도 둡니다. 이 작업은 옵션인데 이제 결스콘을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접어 자르고 접고 하는 과정을 반복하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에 이제 모양을 내서 커팅! 코코넛 밀크를 조금 이제 발라서 촉촉하게 해서 이제 구울 거예요.
스콘을 지금 170도에서 한 20분 정도 굽고 있는데 코코넛 그 특유의 달달한 향이 정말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오븐에서. 벌써부터 너무 기대가 되고 있어요. 여기에 코코넛 슬라이스를 추가하면 맛있을 것 같아서 코코넛 슬라이스를 올릴 거예요. 마무리로 연유를 뿌릴 거예요. 네이처스참 코코넛 밀크 식물성 연유로 만든 스콘이에요. 지금 달콤한 향이 너무 풍부하게 나와가지고 빨리 먹어봐야 되겠어요. 확실히 코코넛 향이 진짜 풍부해가지고 맛있어요. 연유의 그 달달한 맛도 좋고 코코넛 향도 굉장히 풍부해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한 판 더 구워야겠다, 이거는. 눈 진짜 많이 온다. 대설주의보가 내려지긴 했는데 어머나. 눈이 온다면 내복이 있어야 되는데. plant 숯불갈비랑 고구마 치즈 크로켓이랑 스콘. 사과 올려서 빵을 지금 굽고 있어요. 처음 해보는 거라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요즘에 간식 땡길 때마다 매번 먹는 팝칩스예요. 팝칩스는 튀기지 않고 열과 압력을 결합해서 만든 바삭한 감자칩이에요. 튀긴 것보다 더 바삭바삭하고 식감도 풍부해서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non-GMO에 글루텐 프리인데다가 인공향료랑 합성색소가 없는 건강한 제품이라서 먹을 때 또 안심이 되더라고요. Sea salt는 깔끔 담백한 맛이 굉장히 또 매력적이더라고요. Sea salt and vinegar가 제 최애예요. 요리 중에서도 이제 감자가 들어가는 요리에 감자 대신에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팝칩스를 이용해서 오늘 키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키쉬에 활용할 팝칩스는 이 BBQ 맛입니다. 재료를 소개를 해드릴게요. 우선 팝칩스 BBQ 맛이랑 그다음에 제가 만든 오트밀 또띠아하고 그다음에 이게 비건 치즈, 그리고 세발나물이랑 올리브, 그리고 두유랑 오트밀, 그리고 오트밀 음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오트밀 또띠아를 오븐용 그릇에 딱 맞춰서 넣은 다음에 두부랑 오트밀, 그리고 오트밀 음료를 갈아서 그 안에 넣을 거예요. 그리고 요 세발나물, 올리브, 그리고 우리 주인공이 팝칩스도 같이 넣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븐에서 구울 거예요. 또띠아를 그릇에 꼭 맞춰서 넣습니다. 꽉 맞게. 작게 슬라이스. 오늘의 주인공인 팝칩스를 넣습니다. 큰 거는 조금 부숴서 넣기도 하고 섞어서 넣어봐야 되겠어요. 오트밀 얘네들을 넣고 이제 굽기만 하면 돼요.
180도에서 30분간 굽고 있습니다. 한 숟가락 떴습니다. 이 두부 오트밀의 녹진한 식감이랑 이 팝칩스의 바삭바삭한 식감이 되게 잘 어울려서 맛있다. 감자향이 되게 진하게 나가지고 진짜 원물 감자를 넣은 것처럼 감자 맛이 되게 풍부하게 잘 나요. 그리고 이게 바베큐 소스가 되게 감칠맛이 정말 좋아요.